제가 자주 드렸던 그 말 가운데 하나입니다. 물론 인용구입니다. 마음의 중요성을 강조하면서 마음이 행동을 낳고, 그리고 반복된 행동은 습관을 만들어내고 습관이 운명을 좌우한다고 했습니다. 운명이라고 하는 말은 기독교 용어가 아닙니다. 그러나 다들 쓰는 말이기 때문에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대로 제가 단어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마음이 얼마나 중요하냐. 결국은 마음이 우리 운명을 좌우하는 근원이다, 그 말이에요. 마음으로부터 출발한다라고 하는 거죠. 마음이 중요하기 때문에 마음을 잘 지켜야 된다, 컨트롤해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이 성경에 있어요. 두 군데만 인용을 하면은, 먼저 신명기 4장 9절에 보면은 거기에 마음을 지켜라, 내 마음을 지켜라, 그렇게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마음을 지켜라. 그리고 우리가 또 잘 알고 있는 말씀이 있죠. 잠언 4장 23절에 무릇 지킬 만한 것 가운데 내 마음을 지키라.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생명의 근원의 샘이라는 거죠. 뭐가? 마음을 지키는 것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마음이 이렇게 중요하죠. 그러므로 마음을 지켜야 되는데, 이 마음을 지켜라 라고 하는 이 명령을 다른 말로 바꾸면 마음을 컨트롤하라, 다스리라, 이런 말로 바꿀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 마음을 다스리고 마음을 지키고 컨트롤하는 영적인 기술이 뭘까요? 여러분 뭘까요? 오늘 저는 그걸 강조하려고 하는 거예요. 말이라는 거예요. 말. 말이 마음을 다스리게 되고 마음을 조절할 수 있다라고 하는 말씀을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여쭤봅니다. 말이 원래 그 뜻이 뭘까요? 말은요, 마음의 알갱이라는 뜻이에요. 마음의 알갱이. 그래서 사람들이 그냥 지나가는 말로 내뱉는 말도 사실은 마음을 표현하는 거예요. 그 마음에 있는 얘기가 툭 튀어나오는 거예요. 더더군다나 평상시에 자주 하는 말이라고 한다면 두말할 필요가 없겠죠. 그건 마음이에요. 마음에서 나오는 거고 마음이 그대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말과 마음은 커넥션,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통째로 이렇게 연결이 돼 있는 것입니다. 말이 마음이고 마음이 말이다. 하나로 연결돼 있어요. 우리 육체가 자, 몸뚱아리가 있는가 하면은 사지백체, 팔다리가 있고 다 있죠. 이게요, 다 연결돼 있어요. 한 몸이에요. 그래서 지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이 몸뚱아리를 컨트롤하는데, 이 몸뚱아리를 다스리는데요, 여러분 이 팔 하나를 가지고도 가능합니다. 레슬러들, 격투기 선수들이 보면은 이 몸을 쓰러뜨리는데 몸을 제어하는데요, 팔 하나를 가지고 이 몸을 제어를 해요. 원리가 똑같아요. 이 말과 마음은 연결이 돼 있고 이게 하나이기 때문에 말을 통해서 마음을 조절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게 가능해요. 이것을 지금 말씀해 주는 것이 제가 본문으로 택한 시편 109편 30절로 31절입니다. 본문을 한번 잘 띄워보세요. 그리고 여러분 한번 본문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도드라지게 빨간색으로 해놨어요. 이걸 연결해 봐요. 내가 입으로 뭐예요? 말하는 거죠. 여호와께 크게 뭐 감사. 입으로 감사 말을 하는 거죠. 또 많은 사람 중에서 찬송하는 거예요. 찬송하는 말을 하는 거예요. 결과가 31절에 나와요. 그가 궁핍한 자의 오른쪽에 서서 그 영혼을 심판하려 하는 자들에게서, 궁핍한 자의 오른쪽에 서서 궁핍하고 어려운 분을 구원시켜준다. 그의 영혼을 심판하려는 자, 여러분을 판단하고 심판하려고 하는 사람들, 그래서 어려운 가운데 있는데 그 사람들을 뭐 하는 거? 구원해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뭐가 구원한 거예요? 말이 구원한 거예요. 말이. 무슨 말이? 감사하는 말이 구원에 이르겠어요? 찬송하는 말이 구원에 이르겠어요? 자, 서론 도입 부분에서 이미 말씀, 마음의 중요성인데 이게 생략이 됐어요. 말이 이 말이, 감사 말이, 찬송하는 입술로 하는 이 말이 마음에 작용을 해가지고 마음을 감사로 넘치게 만들고 마음을 하나님 찬양하게 만들고, 그렇게 마음을 그렇게 만들어 놓으니까 뭐예요? 하나님께서 구원을 베푸신다 그 말이에요. 궁핍한 가운데서 건져주시고 사람들 심판 가운데서 구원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야? 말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구원할 수 있다. 뭘 통해서? 너희 스스로를 구원해라. 뭘 통해서? 너희가 하는 말을 통해서 너희 스스로 구원해라. 그런 얘기. 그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말이 씨가 된다. 이게 다 연결된 얘기입니다. 말이 씨가 되면 말대로 된다. 예? 여러분, 말의 중요성에 대해서 또 얘기할 때 가수들의 삶도 제가 비유로 썼는데, 가수들도 여러분 주위에 대중 가수들을 보세요. 유행가 가수들을 보세요. 그 삶이요, 가사대로 돼요. 가사대로. 슬픈 노래, 죽음을 노래한 분들, 그러면 삶이 슬프게 되어지고 실제로 빨리 세상을 떠나고, 여러분 그런 예를 얼마든지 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마음하고 직접적으로 마음에 대한 말씀은 없지만 이게 다 연결되는 건데, 다 연결된 말과 관련된 말씀이거든요. 민수기 14장 28절, 하나님께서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해주리. 이걸 전부 다 여러분 엮어보세요. 엮어가지고 여러분 이해해 보세요. 결국은 여러분 말이라고 하는 것은 말을 어떻게 하는지 말대로 마음이 만들어지는 거고, 그 마음이 결국은 행동을 만드는 거고, 행동이 습관을 만들어내는 거고, 그 습관이 운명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우리 삶을 좌지우지하는, 죽게도 하고 살게도 하고 넘어뜨리게도 하고 구원받게도 하고, 이 전부 다 말과 관련된, 말이 그렇게 중요하다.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식구들에게 제안합니다. 어렵고 힘들 때에 그 터널로부터, 아니 그 어려움으로부터 건짐을 받기를 말하면 여러분 생명의 말을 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스스로를 살리는 말을 우리가 하자, 그런 얘기예요. 지금은 뭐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다 마음이 힘들어. 마음이 힘들다고. 마음이 힘들다 보니까 한숨이 입에 절로 나와. 마음이 힘들다 보니까 힘들어, 힘들다는 말이 나오고, 그리고 죽고 싶다는 말이 나오고, 살고 싶지 않다는 말이 나오고.
너무 마음이 괴로운 거예요. 왜? 이 환경이 전염병 사태로 이어지는 여러 가지 부작용들 이로 인해 가지고 우리 마음이 황폐화되어지고 우리 마음이 너무 힘든 거야. 그러니까 한숨이 저절로 나오고 힘들다는 말이 절로 나오고 죽고 싶다는 말이 절로 나오고 못 살겠다는 말이 절로 나오는 이런 환경이란 말이에요. 이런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런 환경 가운데서 우리가 구원받는 영적인 방법이 뭐냐? 창조적인 말을 해야 되고 생명을 주는 말을 해야 되고 살리는 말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구원을 주는 말을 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 스스로가 나를 구원시켜야 돼. 친척분이 어떤 분이 전화가 왔어요. 벌써 목소리부터 이렇게 전부 다 뭐예요? 지금 decline 되지요. 다 마음이 쇠락하고 뭐 경제도 decline 되고 다 지금 그런 가운데 있잖아요. 말도 그래. 전화 소리 들어보면 한숨 쉬고. 제가 그랬어요. 다 어려워요. 다 힘들어요. 다 모두가 힘들고 어렵고 지치고 그런 상황에 있는데 지금 이때는 내 스스로가 나를 지켜야 되고 내 스스로가 내가 살아나야 된다는 거예요. 누가 누구를 살려줄 수 없는 상황, 예. 나부터 죽을 그런 상황, 그런 상황에 내 스스로 내가 생존해야 되고 내 스스로를 내가 구원해야 되고 내 스스로가 살아남아야 된다. 그리고 만나야 된다. 이 사태가 끝난 다음에 힘내라고, 스스로 살아야 된다고 제가 그렇게 했어요. 우리 사랑하는 식구들에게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지금은요 참 성도들이 힘들고 어려워도요 교회를 안 나오면 어떻게 케어할 수 없고 지금 그래요. 다 상황이 만나지도 못하게 만들고 뭐 심방을 제대로 할 수 있어요? 모든 상황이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이 상황에서는 내 스스로가 나를 지키고 나를 살리고 나를 구원해서 우리가 살아남아서 우리가 기쁨으로 모여서 코이노니아 하고 마음껏 예배하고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마음을 지켜야 돼요. 이 마음이 행동을 낳고 반복된 행동이 습관을 만들어 그 습관이 운명을 좌우. 결국은 죽고 사는 문제가 마음을 지키는 데 있는데 그 마음을 지키고 컨트롤하는 데 있어서 뭐냐? 말을 잘해라.
말을 잘해라. 말을 창조적인 말을 하고, 말을 살리는 말을 하고, 나 자신을 구원하는 말을 해라. 그러면 그게 뭐냐? 오늘 본문에 있어요. 먼저 감사하는 말이에요. 크게 감사하라는 거예요. 그 감사가 뭐요? 물론 물질 들여서 감사 뭐 그지만은 지금 여기서 주는 말씀에 입으로 감사하래. 입으로 감사하래. 입으로 크게 감사하리니 구원하신다는 거야. 이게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시편 50편 23절에 보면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보인다. 하나님 구원 보인다. 감사가 구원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감사하는 말이 감사 행위를 만들어내고 이미 지금 강조하다 보면 감사하는 말이 입술로 감사하는 것이 마음의 감사를 풍성하게 만들고 그 풍성한 감사가 감사 행위를 만들어내고 그 행위가 구원에 이르게 한다. 실제로 그걸 경험했던 인물이 누군 줄 알아요? 요나입니다. 요나. 요나서 2장을 보면은 여차저차 해가지고 그가 바다에 던져지고 고래 뱃속에 들어가 3일 3야를 살게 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 고래 뱃속에 들어 3일 3야를 산다. 얼마나 힘들어요. 가장 먼저 뭐가 힘들고 육체도 힘들지만은 마음이 힘들다고. 그 캄캄한 고래 뱃속에서 물고기 뱃속에서 얼마나 두려운 마음이 들겠어요. 이제 나는 죽었구나. 얼마나 절망적인 그런 마음이 들겠어요. 마음이 얼마나 힘들겠냐고. 그런데 2장에 보면은 요나가 처음부터 끝까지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가요 감사를 하는데 감사 제사를 드린다. 9절에 감사 제사 드린다 그런 거거든요. 감사 제사인데 그가 감사 제사를 드리는데 무슨 양을 끌고 와서 드릴 수 있는 상황입니까? 아니면 염소를 끌고 와서 제사를 드리는 그런 상황입니까? 그런 상황이 못 돼요. 제사를 드린다지만은 먼저 뭐 하냐면 감사 목소리로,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내 소원을 갖겠다고 의지를 불태우고 구원은 여호와께 속했다고 선포하고 계속 뭐 하는 거예요? 말하는 거예요. 말. 감사하는 말을 하는 거예요. 구원이 하나님 앞에 있다고, 하나님 손에 달렸다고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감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10절 연결해서 10절 띄워요. 다 같이 읽어요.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시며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뭐 했더니? 감사했더니. 뭘로 했어요? 물질 드리며 했나요? 여러분, 그건 결과는 행위지만 우선 뭐 했어요? 목소리로 감사한 거예요. 목소리로 감사하고 그 감사가 뭐예요? 마음의 감사를 풍성하게 만들고, 그러니까 그 앞에서 하나님 제사하는데 풍성한 제사를 드리게 되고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기적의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그렇습니다. 감사의 말이, 감사의 언어가 여러분 마음에 감사를 풍성하게 만들고 감사 행위를 하게 하고, 그래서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럴 때는 뭐냐? 그냥 하나님께 감사해. 한번 따라해요. 하나님, 크게 따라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냥 감사하자고요. 심지어 뭐까지 감사하면 코로나 주신 것도 감사합니다. 내가 주는 의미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인데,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생사복을 주관하신 그런 하나님인데, 하나님의 재가가 없이 여러분 이 사태가 있겠느냐 그 말이에요. 세계적 이런 팬데믹 상황이 오겠냐 말이에요. 그 배후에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뭔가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이 일하실 때는 하나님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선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어떤 형태로든 선을 이루실 걸 믿고, 지금 어렵고 힘든 마음이 지치고 정말 힘든 상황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입만 벌렸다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게 뭐요? 구원을 가져다 줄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찬송하는 말이죠. 많은 사람들 중에서 내가 찬송하겠다고 그래서 찬송하는 말을 찬송하리니 구원해 주시겠다는 그런 말씀을 했죠. 찬송하는 말입니다. 찬송하는 말이 구원을 준다는. 예, 이게 실제적으로 성경에 있어요. 사도행전 16장에 보면 여러분 아신 것처럼 바울과 실라가 복음 전하다 감옥에, 빌립보 감옥에 갇혔어요. 여러분, 내일 일이면 처형당할 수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마음에 얼마나 절망이 왔겠어요. 얼마나, 더더군다나 전도를 하다가 그런 일을 당했으니 얼마나 마음이 괴로웠겠어요. 마음이 정말 힘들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 상황 속에서 그들이 주저앉아 있지 않았습니다. 원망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분명히 뭐랬어요? 기도했다 그랬어요. 26절에 보면 큰 범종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했다. 막 기도해요. 기도하면서 뭐예요? 찬송하며. 따라합시다. 찬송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며. 그러니까 입을 열어서 막 찬송을 하니까 그게 죄수들에게 들린 거예요. 그러니까 크게 찬송한 거죠. 큰 소리를 내가지고 찬송한 거예요. 기적이 났어요. 기적이 났어요. 물론 마음이 어려웠겠지만 그 찬송하는 가운데 마음이 뭐예요? 기쁨이 가득 차고 막 그런 가운데 그 충만한 기쁨의 마음을 가지고 계속해서 찬양하고 예배하고 하니까요, 하나님이 역사하시죠. 지진을 일으켜서 옥토를 흔들어 놓으시고 옥문이 열리게 해주시고 착고가 다 풀려서 구원받도록 역사하셨죠. 뭐 찬송하는 말이에요. 찬송 중에. 사랑하는 여러분, 이 힘들고 어려울 때는 뭐예요? 찬송을 계속해야 돼요. 하나님을 계속 찬양해야 됩니다. 근데 이 찬송을 우리 그 브니엘 찬양팀, worship팀이죠. 그리고 우리 청년들, 우리 worship팀이었는데 잘했어요. 박수 한번 쳐줘요. 이 찬양단을 worship팀이라고 그래요. Worship이 영어로 뭐죠? Worship은요, 예배라는 뜻입니다. 예배. 예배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예배를 드린다고 그러는데 종을 땡 친 다음에 지금은 더 묵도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해야 돼. 그래서 예배 시작되는 거 아니에요. 이미 15분 전에 찬양을 드릴 때 예배가 시작된 줄로 믿습니다. Worship팀이에요. 예배팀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한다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예배예요. 예배. 예배 드리면서 찬양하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의 마음이 기쁨이 가득 차고 감사가 가득 차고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생기고 열정이 생기고 그럴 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죠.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가 해야 될 일 예배입니다. 이 힘들고 어려울 때 정말로 한숨이 나오고 힘들다는 말이 절로 나오고 죽겠다는 말이 나오고 못 살겠다는 말이 나오는 이런 상황 속에서 여기서 건짐을 받으려면은요, 감사, 하나님께 감사, 감사, 감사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 예배하면서 계속해서 찬양하는 것을 게을리하면 안 돼요. 그걸 계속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어려울 때일수록 예배를 포기하지 말자는 거예요. 어려울 때일수록 예배하고 어려울 때일수록 찬양하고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죠.
이제 결론에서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정말 힘들 때예요. 지금 상황이. 한숨 나오고 힘들다는 말이 절로 나오고 죽겠다, 못 살겠다. 정말로 그런 어려운 상황. 그런 어려운 상황에서 그 말이 나온다고 계속해서 그 말 계속해서 반복하면은요, 마귀한테 지는 거예요. 말대로 된다니까요. 거꾸로요. 이 말이 마음의 알갱이라고 그랬죠. 이게 연결이 돼 있단 말이에요. 그래 마음을 빨리, 이 힘든 마음을, 그럴 정도로 힘든 이 마음을 빨리 이걸 뒤집어야 돼요. 컨트롤 해야 돼. 바꿔놔야 돼. 그 뭘 통해서? 말을 통해서 바꿔야 돼. 그게 가능하다고 그랬잖아요. 예. 여러분, 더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니까 마음이 중요하지. 그 옷차림이 뭐가 중요해? 내가 추리닝을 입고 가든 몸빼를 입고 가든 그게 뭔 상관이야? 그렇지 않아요. 내가 딱 이렇게 차려입고 왔을 때 마음가짐하고요, 예, 운동복 입고 왔을 때 마음가짐이 달라요. 이게 전부 다 연결이 돼 있는 것입니다. 예, 웃음 치료를 하는 분들이 강조하는 게 뭡니까? 억지로라도 웃으라는 거예요. 마음에 기쁨이 없고 마음에 웃을 만한 그런 감정이 없어도 그래도 그냥 웃으라는 거예요. 껄껄대고 하하하하하 하고 계속 웃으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마음에 우러나서 웃는 것과 같은 똑같은 그 작용이 우리의 몸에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웃으라는 거죠. 그게 바로 그겁니다. 말로 계속해서 입으로 우리가 하하하고 웃으면은, 마음에 없어도 그렇게 하면, 기쁨이 없어도 웃으면 이게 마음을 바꾸는, 기쁨으로 바꾸는, 그 기쁜 마음이 몸의 육체에 작용을 해서 건강을 가져다 치료를 그런 얘기인데, 이게 또 다 같은 얘기입니다. 사실은 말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말이 마음을 컨트롤한다는 거예요. 말 잘해야 돼요. 하나님이 다 듣고 계시고 들린 대로 행해 주신다. 예. 로마 10장 10절에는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 그랬어요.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하는데 말이 구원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언어를 사용하고 있습니까? 망할 말을 하고 있나요? 예? 넘어질 쓰러질 말을 하고 있나요? 아니에요. 창조적인 말, 살리는 말, 나 자신을 일으키는 말, 마음을 이렇게 막 일으키는 말. 그게 뭐냐? 감사하는 말이고 찬양하는 말입니다. 그걸 열심히 해서 이 어려운 상황에서 구원받는 우리 사랑하는 식구들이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